예, 오늘은 백삼십구 과 견인의 확실한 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칠 장 이 조, 그리고 대요리 문답 칠십구 문답입니다. 이게 함께 이렇게 모인 것을 이렇게 제가 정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가급적 또 중요한 부분도 살리려고 하니까 글이 좀 이렇게 길고 그렇습니다. 자, 견인의 표가 뭘까요? 우리가 표이란 명찰 생각하면 되는데 신분이거든요, 신분. 그러니까 견인의 표는 신분입니다. 자녀니까 끝까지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에 따라서 자녀 삼아 주심이 표예요. 어떤 소유가 표가 되면 그건 뭐 내 손에 뭐 무슨 뭐 가락지가, 옛날에는 그게 이제 언약이다 이런데 가락지가, 예, 그게 아니죠. 예. 어떤 뭐 옥새를 찍어주는 게 표가 아닙니다. 예. 임금이 무슨 인장을 찍어줬다고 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표입니다. 우리 자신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끝까지, 예, 신분이니까 말이죠. 이제 그게 바로 오늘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 어쨌든 우리 신앙은 존재 신앙이 돼야 돼요. 마지막에 존재가 가잖아요, 하나님께. 소유가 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그래도 아직 소유와 소유 가운데 사는데, 네, 소유, 아, 예. 그러니까 소유에 매여서 살면 안 된다. 그래서 예, 그런 것들은 성경에서 항상 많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견인의 확실한 표, 성도들에게는 조금 깁니다만, 예, 같이 읽고 또 잠시 나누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에게는 그들의 자유의지에 의뢰하지 않는 하나님의 거저 베푸시는 불변하는 사랑에 따른 선택의 작정, 성도들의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계속적 중보의 기도, 그들 속에 거하시는 성령과 하나님의 시, 언약의 항구한 약속에 의해서 견인의 확실성과 무효성이 보존된다. 예. 아마 이렇게 글, 글, 글 써서 리포트 쓰면, 예, F 받을 겁니다, 이거. 예, 무슨 말을 하냐. 좀 짧게 쓰라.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주로 쉼표 단위로 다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나 대소요리 문답이나 이런 데 보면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에 해당하는 성경 구절을 이렇게 모아서 쫙 이렇게 서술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어지거든요. 오늘 여기에 보면 제일 처음에는 선택의 작정인데 이거는 자유의지에, 그러니까 네가 선택받을래 선택받지 않을래 결정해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우리는 타락해서 자유의지를 상실했거든요. 자유의지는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할 의지에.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중심이 타락한 우리는 그 어떤 선의 의지를 가지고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해요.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정성, 예, 뜻을 다한 순종을 원하시는데 그 뜻이 타락했어요, 우리가. 예, 그래서 우리가 자유의지에 의지해서 아, 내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선택하셨고, 그리고 두 번째는 둘째 줄에 보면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그리스도와 연합은 막 신비주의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의 의를 내 거 삼아 주시는 게 연합이에요. 예. 우리 이제 이 시간에 조금 교리 용어를 쓴다면 의의 전가라 그래요. 예. 언약적 전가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다 이루신 걸 우리 거 삼아 주심을 전가라 그러거든요. 예. 아주 유명합니다. 예. 신학교 가면 그냥 예. 문병호 교수 이라면 그냥 <laughs> 그리스도 의의 전가 그렇게 다 생각합니다. 그만 아주 중요합니다. 당연히 중요하죠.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걸 내 거 삼아 주심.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신을 주셨잖아요. 꼭 그렇게 생각해요. 소유를 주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주시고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희생제물로 향기로운 제물로 드리시고 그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의 의를 내 거 삼아 주시는 것은 자신을 주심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와 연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신비주의, 막 윤리주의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열심히 따라가면 우리가 연합하는 삶을 산다. 그게 좋은 말 같아도 그런 신앙생활은 많은 경우 실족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의를 이루셨기 때문에 그를 믿으면 그 자신의 그 다 이루신 의를 우리 그 삼아 주시는데 그것이 그리스도 하나 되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 자신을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잖아요. 예, 그 가운데 우리가 또 성찬받는 거예요. 예, 성찬받는 거예요. 항상 진리가 왜 중요한가 하면 진리는 금방 이렇게 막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박수치고 또 들뜨고 그렇지 않은 것 같아도 진리는 항상 변함이 없거든요. 특별히 이 오늘 견인의 표는 뭔가 하면 불변하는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불변하는 선택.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가 한번 우리 안에 임하시면 영원히, 예. 제가 세 가지 표현을 좋아합니다. 같이 합니다. 땅 끝까지, 예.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예. 땅 끝까지, 영원토록 세상 끝날까지. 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그러니까 예. 땅 끝까지, 예. 영원히 영원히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예.
예, 또 다른 보혜사를 내려주서 십사 장 십육 절 요한복음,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이십팔 장 이십 절. 예, 그리고 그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계속적 중보. 예, 우리는 자도 자도 우리는 움직여요. 심장도 움직이지만 우리 의식도, 예, 자도 움직여요. 예. 그때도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계속적 중보를 하신다 이 말이에요. 예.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야 그분이 히브리서 말씀에 참 성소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친히 간구하신다. 예. 그래서 바로 계속적으로 간구하세요. 예. 그리고 성령, 그들 속에 거하는 성령과 하나님의 씨. 우리가 이제 오늘도 우리의 비유에서 씨라는 걸 많이 보았잖아요. 예. 어, 특별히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 그냥 씨앗의 비유. 씨가 바로 천국의 자녀들이라고 했잖아요. 주님이 친히 설명해 주신 거거든요. 씨는, 예, 세상은 밭이요, 씨는 천국의 자녀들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씨 삼아 주는데 하나님의 씨, 특별히 이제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 이런 여럿을 가르쳐 씨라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가르쳐 씨라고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씨 된 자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은 그리스도의 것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씨라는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는데 하나님의 자녀는 뭐가 역사하냐 이 말이에요. 우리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의 씨가, 씨라고 해서 세상의 씨가 아니거든요. 예. 이거는 바로 같이 합니다. 씨와 성령이 함께 주어지고, 그러니까 자녀됨과 함께 자녀됨의 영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그들 속에 거하는 성령과 하나님의 씨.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으로 살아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은 있는데 성령이 없어. 그 말은 아닙니다. 성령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동시에 일어나요. 네. 성령이 내 안에 머무르신 줄, 성령이 내 안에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합니다. 주 내 안에 사심이 성령 임재요. 주 내 안에 마음껏 사심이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은 성령을 또 받고 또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마음껏 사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말씀 충만, 기도 충만, 회개. 예. 그래서 우리가 예, 빛에 속하지 않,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빛에 속하지 않는 건 먹지 말고, 빛에 속하지 않는 것은 마시지 말고, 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니까 그리스도가 마음껏 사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막 물 마시듯이 어, 이제 반컵 마시고 또 나머지 컵 마시고 그거 아니에요. 성령은. 예. 또 한번 우리 해볼까요? 같이 합니다. 단회적, 절대적, 인격적, 임재. 성령은 한 번 임해요, 우리에게. 한 번 임하면 떠나가지 아니하세요. 그래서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의 영이라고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임해요. 내가 세모라고 세모로 임하고, 내가 네모라고 네모로 임하고, 아니요. 내가 세모든 내가 네모든, 내가 그저 그냥 철사줄같이 그냥 면적도 없고 그래 그냥 가느다라하던, 성령은 같이 합니다. 영도 하나요. 예, 이렇게 절대적 임재라고 그래요. 예, 그리고 인격적이에요. 성령은 그저 막 감동, 그저 그거 아니에요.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기 뭘 보면 성령이 하나님, 성령이 바로 하나님 씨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은 성령의 역사 가운데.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뭐예요? 은혜 언약의 항구한 약속. 네. 은혜 언약은 바로 믿어서 구원에 이르는 거거든요. 이게 은혜 언약이에요. 누구를 믿어서? 예수를 믿어서. 네. 나리의 모든 의를 다 이루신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이게 은혜 언약이거든요. 은혜 언약의 불변성, 바로 항구적 약속. 오늘 이게 꽤 많죠. 지금 선택, 연합, 그리스도의 연합, 예수님의 계속적 중보 기도, 그리고 성령이 내 안에 머물며 떠나지 않고, 예, 머문다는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같이 합니다. 내주, 내 안에 거하시며, 성령이 내주하시며 떠나지 않고, 그리고 뭐예요? 항구적인 약속. 예, 주님은 변개치 않잖아요. 이런 것이 다 합해져서 우리를 꼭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지부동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견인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내 쪽에 어떤 완고함이 아니에요. 내 쪽에 불변함이 아니에요. 결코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열심이 이기는 거고, 여호와의 사랑이 이기는 거지 내 열심이 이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 말씀도 또 그렇죠. 같이 합니다. 감사가 이긴다. 감사가 공로를 이긴다고요. 공로로 불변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감사의 영역에는 같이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건 돼요. 왜요? 하나님 편에서 베푸시는 거니까. 내 자신을 사셨으니까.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쉬지 않고 범사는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으로 기뻐해야 항상 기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그러니까 제가 그렇잖아요. 신앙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그냥 주님이 자신 주시고 우리 자신 사신 것이다. 그리고 우리 자신 즐거워하는 것이다. 우리 자신을 즐거워하는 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점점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모습이에요, 사실. 예. 자신을 가꾸기에 힘써라. 예. 어떤 내 주변을 가꾸는 게 아니라 결국 내 주변도 가꾸시되 그걸 나를 위해 가꾸어야죠. 그렇잖아요. 주변을 위해 주변을 가꾸는 것은 어리석은 거잖아요. 예. 그래 결국은 오늘 포도원 비유 이런 것도 너무 우리가 소유신앙으로 보니까 끊임없이 거기 가서 한 시간 더 일했니, 덜 했니, 그런데 더 받았니, 자꾸 이렇게 나가요. 그거 따지는 자체가 벌써 뭐예요? 예. 어, 뒤지는 거예요. 은혜. 예. 내 자신이 바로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 예. 열한 시에, 우리는 다 열한 시에요. 그 자리가 내 자리예요. 이걸 항상 성경 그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인이요, 나그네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의 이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 주님의 이 포도원 비유는 이제는 모든 이방인에게, 예? 아침 일찍 부른 게 유대인이라면 이제는, 예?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예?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그게, <laughs> 예? 일 시, 삼 시, 육 시, 그 다음에 소아시아 예컨대 구 시, 예? 예? 로마, 예? 예컨대 뭐 로마가 구 시라고 하면 우리 한국은 뭐요? 십일 시. 근데 그 말이 다 뭐예요? 우리가 다 마지막에 우리에게도 만사되지 못하여 난 나 같은 자에게도, 예, 그저 그냥 사실 뭐 사울을 구원했잖아요. 바울을 구원했잖아요. 자, 오늘 그겁니다. 나에게서 표를 삼지 말고 나 자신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를 주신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삼 절 시작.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약한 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리라. 주는 주입니다. 미쁘다라는 말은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예, 변개치 않고 전능하다는 겁니다. 꼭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뭐예요? 변함이 없고 전능하신 거예요. 아무리 변함없어도 능력이 없으면 아무 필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전능하시니까 우리를 끝까지 지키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 먼저 읽을게요. 시작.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런 말씀은 참 귀한 요절이죠. 예. 그래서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런 게 아까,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데 쭉 내려온다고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자신을 주셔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그가 미쁘시니 친히 이루시리라. 예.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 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언약을 세우신 분도 경외하는 마음을 둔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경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경외하는 마음을 심어주시고 하나님이 예배하는 마음을 심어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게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은혜입니다. 아멘. 모든 게 은혜입니다. 그러니 은혜가 이긴다. 감사가 이긴다. 말씀한 것입니다. 이제 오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겠습니다.